반갑습니다. 닥터 N입니다. 영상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미리 감사합니다. 그럼 이제 비체인을 보려고 하는데요. 급등락이 심한 현재 코인장에서 비체인은 과연 언제쯤 우리가 원하는 초급등이 올 건지 하나하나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여러분이 지금 보고 계신 채널은 평생 무료로 운영되는 가상화폐 유튜브입니다. 저희는 절대 금전요구 후원 유도를 하지 않습니다. 저희를 사칭해서 유료방 피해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단기 급등 코인들 무료로 추천해드리고 코인에 대한 모든 정보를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화면에 보이시는 번호 010-7332-4904번으로 숫자 1만 문자 보내주시면 평생 무료로 실시간 알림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비트코인은 금일 최저가 68.26K, 최고가 71.17K를 찍었습니다. 현재는 70.68K인데요. 급변한 시장에 맞게 시장 흐름 잘 파악하면서 같이 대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비체인은 과연 어떤 프로젝트인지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네, 비체인은 블록체인 기반의 물류 시스템 플랫폼으로서 물류 공급 체인 참가자들 간의 신뢰성 확보를 목표로 합니다. 비체인 토큰은 비체인 네트워크에서 결제 통화로 사용되는 디지털 자산입니다. 비체인 토큰은 예치함으로써 비체인 네트워크에서 사용할 수 있는 또 다른 디지털 자산인 비토르 토큰을 받을 수 있습니다. 비체인은 공급자 간 신뢰성을 보장해줌과 동시에 공급자와 소비자 사이의 투명성을 보장합니다. 현재 식품 제조 및 유통사, 보험사, 이동통신사 등의 여러 기업과 제휴를 맺고 있으며 향후 공급망의 중요성이 증가함에 따라 투명성과 보안성을 보장하는 비체인 프로젝트 분야가 넓어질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현재 쟁글에서 비체인 내용을 한번 확인해 볼 건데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24시간 차트 흐름이 지금 나와 있고요. 그리고 앞서 설명드렸던 세부 설명들, 그리고 토큰 타입이 지금 나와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중점적으로 보셔야 되는 건 바로 비체인 상장 거래소와 거래 비율인데요. 비체인은 123개소에서 지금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그 중에 1위가 비트코비아 15.1%, 2위가 바이낸스 11.1%, UEEX 11.1%, 4A 11%, 업비트 8.6% 순입니다. 자, 한눈에 보시는 것처럼 한 거래소에서 뭐 절반 이상의 거래량을 가져가고 있지 않습니다. 즉 전 세계적으로 골고루 지금 거래가 되고 있다. 그리고 거래량을 봤을 때도 많은 거래량들이 지금 보이고 있다 라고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차트 한번 보면서 앞으로 우리가 어떤 식으로 대응을 하고 어떻게 해서 수익을 봐야 되는지 하나하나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잠깐, 혹시 지금 유료방 가시려고 하시는 분 계신가요? 여러분, 유료방 절대 금지입니다. 유료방 별거 없습니다. 이런 유료방 종목 궁금하시면 저희가 운영하는 정보 공유방에서도 다 수익 내는 종목들 드리고 있으니까요. 궁금해하지 마시고 하단 번호로 문자 1이나 참여라고 보내주세요. 유료방 정보랑 똑같이 드리겠습니다. 저희는 전문가라는 이름으로 저희 영상을 보시는 분들에게 단돈 100원이라도 요구하지 않습니다. 그거 되게 나쁜 겁니다. 자, 오늘 영상 피날레를 장식할 차트 분석 한번 보겠습니다.
자, 업비트 차트 한번 볼 건데요. 업비트에 2020년도 상장이 됐죠. 그리고 나서 큰 이슈 없이 흘러가다가 2021년도 코인 상승장 때 이렇게 역사적인 신고가 달성을 합니다. 하지만 그 이후에 이렇게 조정장을 거쳤고요. 그리고 작년 말부터 시작된 이 상승 랠리는 사실 현재까지 이어지고 있는 상태입니다. 전 고점 부분들을 강하게 한 번씩 뚫어주는 움직임 나왔고요. 다시 한번 이 전 고점 라인이죠. 이 부분을 뚫는다라고 했을 때는 다시 한번 이런 역사적인 신고가 한번 도전해 볼 수 있는 그런 충분한 자리가 열려 있다라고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하지만 지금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가 있는데 이 70.39원이죠. 이 매물대벽, 이 매물대벽을 어찌됐든 뚫어주는 움직임이 나와서 안착하는 움직임이 우선은 가져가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우선은 최근 움직임 조금 더 확대해서 한번 보시면 명확하게 아실 수가 있을 겁니다. 이렇게 저점 구간에서 상승 기류를 타면서 구름대 상단 쪽에서 움직였고요. 그리고 나서 지금 다시 한번 구름대 들어오는 움직임 나오면서 이런 매물벽 안에 지금 갇혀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70.39원을 돌파하는 움직임이 나왔을 때는 정말로 큰 폭의 상승, 즉 이런 식의 상승이 나올 가능성 충분히 존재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자리 충분히 매수할 수 있는 매수가를 준 거다라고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고요. 대신에 한 번에 몰빵으로 들어가지 마시고 분할 매수 관점으로 조금 조금씩 들어갈 수 있는 자리다라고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단 여기서 하나 조심하셔야 되는 건 구름대의 완벽한 이탈입니다. 즉 53원 라인이죠. 이 라인이 이탈되는 순간 큰 폭의 하방 압력들이 존재합니다. 즉 실망 매물들이 쏟아질 수가 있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 자리 지지하는 모습 꼭 확인한 상태에서 이 하방 압력이 나오기 전에 빠르게 손절하실 필요도 있습니다. 지지후에 반등을 쳤을 때는 70.39원이 기점이 돼서 큰 폭의 상승으로 이어질 가능성 충분히 존재하기 때문에 70.39원 역시 기억하면서 대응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하지만 이런 전략적인 투자 방법들이 사실 개인 투자자분 혼자서 이렇게 접근하기 쉽진 않으시죠. 그래서 전문가 도움이 좀 필요하신 건데요. 이렇게 구체적인 매매 전략들이 필요하신 분들은 아래 전화번호로 숫자 1이나 비체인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저희가 하나하나 자세하게 도움을 드릴 건데요. 어떻게 도와드릴 거냐면 이런 유료방에서 돈 내면 알려주는 거 제가 똑같이 무료로 해드리겠습니다. 뭐 대단한 거 해주는 것처럼 비용을 받는데 그 별거 아닌 거 제가 해드리겠습니다. 어디 가서 돈 내실 생각 마시고 저희한테 문자 주세요. 저희는 당연히 100% 무료입니다. 다른 건 필요 없고 구독, 좋아요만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그게 정말로 저희한테는 큰 힘이 되고 큰 도움이 되기 때문에 이것 하나만 잊지 마시고 부탁을 좀 드리겠습니다. 아, 그리고 제가 이렇게 상담을 하다 보니까 비체인의 이런 고점들이죠. 이런 고점들 아니면 뭐 최근 고점들, 이런 고점에 묶이신 분들이 참 많으신 것 같습니다. 그런 분들 역시 아래 전화번호로 숫자 1이나 비체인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저희가 하나하나 대응 방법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을 드릴 테니까요. 부담 없이 연락 주시면 됩니다.
간혹 이렇게 영상만 보시고 대응하시는 분들이 좀 계신데요. 문자 주셔서 직접 설명 들으시는 게 훨씬 더 도움이 많이 되시니까요. 편하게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또한 이렇게 추가 급등이 나올 코인들 미리 받아보고 싶은 분들도 아래 전화번호로 숫자 1만 문자 남겨주시면 도움 드릴 테니까요. 도움 꼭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매번 저희 영상을 보시고 좋아요 눌러주시는 분들께 항상 감사드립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닥터 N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